우리가 함께 본 열왕기상 열왕기하 이십삼 장은 이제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듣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없애버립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지금 남유다를 이제 새롭게 하는 거죠. 특별히 요시야 왕이 이제 유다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한 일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 보면 사람들을 모으는 겁니다. 특별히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그래서 사람들을 모은 겁니다. 두 번째로 한 일이 뭐냐면 그 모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여, 이에 왕이 여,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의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그래서 사람을 모아놓고 말씀을 듣게 하고, 세 번째로 한 일이 이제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 들은 대로 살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 장 앞부분을 보면 다 무엇 무엇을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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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 삼 절을 다시 보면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한 일이 이제 백성들로 하여금 이제 말씀 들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살겠다고 약속하라는 거죠. 약속을 합니다. 그 약속을 이제 다 받아낸 거죠. 저 어제까지 산상성회 하실 때 다 약속하셨잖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들도. 네 번째로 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어, 약속을 받았지만 어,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이제 어, 이스라엘 땅에 잘못된 것을 다 아, 부숩니다. 이제 깨버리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세워왔던 것들이 좀 아까워도 그걸 다 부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잘못된 것을 부수지 않고 그 위에 새롭게 세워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어, 벽돌을 쌓을 때 이제 조적한다 그러죠. 그 하루에 쌓을 수 있는 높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은 하루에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일 미터 미만 정도를 쌓고 최대 백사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까지는 쌓을 수 있다고 하지만 보통은 일 미터 정도 안에서 벽돌 쌓는 거를 이제 그칩니다. 그 이유는 그 이상 쌓으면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럽니다. 근데 이때, 어, 벽돌을 쌓을 때, 조적을 할 때 이 벽돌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다림줄을 이제 줄을 세워 놓습니다. 이 줄은 항상 중력 방향에 수직이 되기 때문에 벽돌을 쌓을 때 이 줄을 보고 이제 벽돌을 쌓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벽돌 쌓는 것이 이제 기울어졌는지 이제 바로 세워졌는지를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조금이라도 기울어진 채로 쌓여지면 다시 쌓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기울어진 걸 알고도 그 위에 또 쌓고 또 쌓고 또 쌓으면 결국에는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혹시 쌓아 올린 게 아까워도, 그 수고가 아까워도 비뚤어진 것은 다림줄을 놓고 비뚤어지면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있어서 다림줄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이, 내 인생이 지금까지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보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다림줄로서 하나님 말씀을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살아온 거죠. 그래서 그런 성전에서 그동안 율법책이 있었다는 것조차도 잃어버리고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요시야 왕 때 그 율법책이 발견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어, 지금까지 먼저 쌓아왔던 거 다 이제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잘못된 것을 무너뜨릴 때 과감하게 이제 무너뜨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순 것 중에서도 어, 때로는 아까운 게 있잖아요. 재료 중에서도 아까운 게 있을 수 있고. 근데 여러분, 아까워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다시 쓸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보면 어, 우상의 모든 물건들은 다 가루로 만들어 버립니다. 다 부숴버리는 거예요. 다시 쓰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것이 다시 나의 삶에 혹은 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떤 재료들로 다시 쓰여지지 않도록 그냥 다 가루로 어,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이제 행하게 합니다. 그 행하게 하는 거, 그러니까 다시 세우는 일이 어떤 일이냐면 오늘 이제 이십삼 장 어, 일 절에서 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이 아니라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그래서 지금까지 잘못된 거는 다 부숴버리고 이제 새롭게 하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유월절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하면서 구원받은 그 사건, 그 사건을 기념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서 예배하는 일, 예배를 다시 회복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예배의 회복이 이스라엘 회복의 첫걸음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때 요시야 왕이 예배를 회복할 때 한 일이 있는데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가 예배할 때에도 예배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배의 목적이 뭘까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예배의 목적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예배의 목적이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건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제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드리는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배일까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 그것에 대해서 한번 우리도 다시 돌아봐야 됩니다. 내 예배를 먼저 세우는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를 예배를 드리지만 때로는 자기를 위하여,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리는 예배라면 그 예배 가운데 내가 헌신의 제물로 드려져야 영광으로 드린 예배가 되겠죠. 하나님의 영광이라면 나 자신이 드려줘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상관없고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도 이제 상관이 없는 거죠. 그게 하나님을 위하여 드리는 예배가 됩니다. 여러분, 예배를 회복할 때 유월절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는데 지금껏 이렇게 예배를 드린 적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동안의 예배는 어떤 예배였다는 걸까요? 예배를 유월절을 지키긴 지켰는데 이와 같이 드린 적이 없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까지는 거의 그냥 형식적으로만 지켰다는 뜻입니다. 혹은 전통 때문에 그렇게 했고 그냥 해오던 대로 그냥 해왔다는 거죠.
어, 그러다가 이제 사실 예배가 없어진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요시야 왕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회복하게 할 때 온전히 이제 그 예배를 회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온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면 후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했기 때문에. 전심으로 드린 예배에는 힘을 다해서 드렸기 때문에 사실은 예배를 마치고 우리가 사실 힘이 없어야 돼요. 왜냐하면 마음을 다 쏟았기 때문에, 힘을 다 쏟았기 때문에. 그래서 싸울 힘도 없어야 됩니다. 가끔 그런 때가 있잖아요. 예배 드리고 싸우잖아요. 기도회 하고 싸우고. 그러니까 힘이 남아 있어서 그런 거예요. 싸울 힘도 있어야 하는 거지. 힘 없으면 못 하는 거잖아요. 근데 예배 다 드리고 싸우고 기도회 다 하고 한판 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결국 우리가 그 앞에 있는 예배에 기도회 때 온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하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힘이 남아있다는 뜻이니까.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예배 드릴 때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드린 예배가 내 인생에 이전에도 이런 예배가 없었고 이후에도 이런 예배가 없었다고 우리가 고백할 정도 예배가 돼야 그때서야 이 예배한 일이 후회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 했으니까, 내 힘을 다 했으니까. 여러분, 다른 데 힘쏟지 말고 예배하는 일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오늘 예배할 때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 앞에서 유월절을 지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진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종종 사람 앞에서 예배합니다. 그래서 옷 입는 게 중요해지는 거고 내가 말하는 어떤 모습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비춰지는가가 중요한 거죠. 여러분, 사람들 앞에 자신이 예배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거죠. 사람을 의식해서 그런 겁니다. 근데 여호와 앞에 예배 드렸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을 의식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진짜 진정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린 예배는 하나님만 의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직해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면 우리가 꾸밀 수가 없습니다. 꾸밀 것도 없고, 하나님을 의식하면 오히려 우리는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로소 요시야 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하나님 앞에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있었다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있음을 알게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거든요. 하나님 앞에 있음을 알게 될 때 온전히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데 함부로 말할 수 있겠고 행동할 수 있겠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데. 그럼 하나님 앞에 내가 있다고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를 구별된 자로 세워놓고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구나. 그러면 다 달라지는 겁니다. 어, 요시야 왕이 다음과 같이 합니다. 오늘 사 절 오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삶을 이제 시작한 겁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어, 이렇게 한 일이 계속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는 일이 이제 계속 가야 되잖아요. 근데 어, 이제 요시야가 이제 오늘 말씀 이제 이후를 보면 이제 전쟁에서 죽습니다. 이제 애굽 왕이 쳐들어와서 이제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요시야, 어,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는데, 그 여호아하스가 어떻게 행하냐면 오늘 읽진 않았지만 삼십일 절 이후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요시야 왕이 살아있을 동안은 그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가 죽자마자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회복이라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는 뜻입니다. 전심으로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이 요시야 왕 때 회복됐다가 다시 또 돌아갔다는 거죠. 그 얘기는 이런 의미로 오늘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바른 길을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나의 삶의 신앙이 어떤 모습의 길로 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그 믿음의 습관으로 그 길이 나 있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길이 나면 바꾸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다시 세우려면 기존에 했던 것을 무너뜨리고 다시 세워야 하니 일도 훨씬 더 많아지고 힘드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다시 세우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다시 세우고, 다시 세우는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다시 세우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신앙도 믿음도 하나님이 다시 세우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 이 아침에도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두고, 하나님 말씀 앞에 두고, 다림줄을 내 앞에 세우는 것처럼 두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온전히 다시 세워지길 원합니다. 조금 비뚤어졌다면 이 시간 무너뜨리고 다시 세울 수 있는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앞에 이전의 것을 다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새롭게 세워지길 원하오니 주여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사모하고 바라고 소망하며 구할 때 주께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에, 우리의 기도의 간구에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이루실 주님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